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길을 걸어가면서 출근하면서 예, 웃음 일기를 시작해 봅니다. 오늘의 나눌 한 문장은 영화 베티블루에서 나온 어, 한 문장인데요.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창밖을 봐. 아, 여러분들 한번 창밖을 보기 바랍니다. 바람이 불고 있어. 하루는 북쪽에서, 하루는 서쪽에서. 인생이란 그런 거야. 우린 그 속에 있다고. 네, 맞는 것 같아요. 어느 날은 북쪽에서 불고 어느 날은 서쪽에서 불고, 어, 이런 것이 인생인 거죠. 네, 우리의 이런, 어, 단순한 이런, 어, 인생 속에서 산다, 살고 있는 우리는 어, 예, 이왕이면 즐겁고 신나게 웃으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출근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신나게 한번 웃고 하루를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렇게 아, 웃음으로, 예, 하루를 시작하면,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